Hey everyone! 안녕하세요. IGN Korea 케일입니다. 한 주간의 핫한 게임 소식만을 전해드립니다. Weekly Fix 지금 시작할게요. So, let's go check it out! 닌텐도 스위치용 슈퍼 스매시 브로스 얼티밋이 지난 12월 7일 정식 발매했습니다. 슈퍼 스매시 브로스 얼티밋은 닌텐도의 간판 게임 중 하나인 스매시 브로스 시리즈의 최신작인데요. 마리오, 소닉, 피카츄 등 다양한 캐릭터들이 승부를 겨루는 난투형 액션 게임입니다. 특히 이번 작품에선 역대 시리즈의 캐릭터들이 모두 등장하기 때문에 더욱 다양한 플레이를 할 수 있는데요. 100개에 달하는 스테이지, 800곡 이상의 사운드트랙 역시 스매시 브로스 시리즈 사상 최대 규모라고 합니다. Spirit 모드로 혼자서도 플레이가 가능하지만 전 세계 플레이어들과도 함께 할 수 있다고 하니 한번 즐겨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넷마블 기대작이었던 Blade and Soul Revolution이 지난 12월 6일 출시를 알렸습니다. Blade and Soul Revolution은 인기 PC 게임 블레이드 앤 소울을 모바일로 탄생시키는 게임인데요. 특유의 방대한 콘텐츠를 그대로 재현했다는 점에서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PC MMORPG에 버금가는 화려한 무빙 액션과 방대한 스토리, 무엇보다도 원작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뛰어난 그래픽이 눈길을 사로잡는데요. 지난달 열린 G-Star 2018에 공개돼 관람객들의 주목을 받기도 했습니다. 리니지2 레볼루셔너리를 새로운 revolution 될 수 있을지 지켜보겠습니다. 인기 슈팅 게임 배틀그라운드의 공식 팝업 스토어가 지난 12월 7일 국내 최초 오픈했습니다. 배틀그라운드의 공식 굿즈인 이것 닭다리를 비롯해 휴대폰 케이스, 의류 등 40가지의 상품을 판매하고요. 모바일 체험존에선 배틀그라운드 게임을 즐길 수도 있습니다. 이 밖에도 lucky box, SNS 이벤트 등 다양한 이벤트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잠실 롯데백화점에선 12월 16일까지, 명동 본점에서 12월 19일부터 27일까지 운영된다고 하네요. 이번 주 게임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더 많은 소식은 kr.ign.com에서 만나보세요. 더욱 유익한 정보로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See you guys in the next video. Bye!